하이요. 하이요 님들. 씨, 오늘 방송을 몇 번 껐다 키는 거야. 이 병신 게임. 정신 차려. 뭐 하는 거야. 다시 왔습니다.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갑자기 그냥 섹션이 없어져. 이게 내 인터넷이 끊기는 거면은 어 인터넷이 끊기네? 이런 생각을 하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가는데? 아니, 내가 방송이 그냥 꺼져. 음, 왜 꺼지는 거지 방송이? 갑자기 꺼지네? 방송이 그런가 봐. 업데이트되고 뭐 충돌 생기나? 방송이랑? 그래서 나 지금 재부팅 했거든? 재부팅하고 다시 shader 파일 지우고 다시 받으라고? 아, 씨, 증신 게임 이거 또 그걸 해야 돼? 이게 또 해야 돼 이거? 이거 또 해야 되는데? <laughs> 이거 또 해야 되는데? 아니, 오늘 이거 어떻게 된 게 노트북보다 더 그거냐? 응? 노트북보다 더 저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방금 전에 끝내, 끝내고서 게임을 껐는데 왜 shader를 또 처하고 있냐고. 아, 진짜. 진짜 토쿠다 새끼 일본 가가지고 죽여버릴까? 토쿠다 살해 협박 혐의 받을 수 있겠는데? 흠. 일본은 총도 많, 총도 그냥 그 저기야 누구야 고이즈미 아니 고 아베도 총 맞고 죽었잖아요. 아기야 잡다 수레 타면 튕긴다고? 리즈, 레전드. 전드 전드 레전드. 아니, 왜 튕기지? 공지에 떴다고? 라기아 잡다가 수레를 타면 튕긴다는 그게 공지예요? 그 게임의 공지가 그런 공지를 써야 돼? 그럼 너희는 라기아 잡을 때 뒤지면은 아이템 먹을 자, 자격 없다는 뜻이 아니야? 라기아를 먹다 튕겨? 야, 넌 안 되겠다. 게임 접어. 이러면서 <laughs> 빠른 조치해준다. 이건 왜 조치 안 해줘? 이거 컴파일 최적화 한번 한 다음에 거- 그냥 그 shader 저장할 겸 그냥 한번 껐다 켜야겠어.
<laughs> 그래서 낮에 두 번 튕김. 그렇구만. 아니, 이상하네. 아니, 나 노트북에서 할 때는 이렇지 않았거든? 노트북보다 내 컴, 컴퓨터가 훨씬 좋은데 왜 노트북에서는 안 튕기고 <laughs> 컴퓨터에서는 튕기냐? 어이없네. 노트북은 삼공육공이에요. 아, 삼공칠공이에요, 그냥. 노트북이 더 좋다고? 왜? 노트북 삼공칠공이고 컴퓨터는 오십, 오십, 오공칠공 티아이인데? 게이밍 노트북이라서 게임용이라 그래? 아, 그러네. 노트북은 할 수 있는데 아니야. 하지 못하는 건 아니야. 나 방송을 안 키잖아? 방송을 안 키면 잘 돌아가. 방송을 키니까 튕겨. 내가 방송 전에 이거 다 해놓고서 심지어 방송 전에 나 셀렉이도 두 마리 잡았어. 셀렉이도 두 마리 잡고 킨 거야. <laughs> 방송 전에 셀렉이 두 마리랑 구워마가랑 한 마리 잡았어요. 컴퓨터로. 잡고 켰는데 어이없네. 그러니까 와이지 방송이 몇 개인데. 아니야. 나는 방송을 키는 거고 방송조차 못 키는 걸 수도 있어. 지금 못 키는 사람들? 방송조차 못 켜서 못 키는 거야. 나는 그래도 키, 키고, 켜, 키고 나서 튕기는 거고 그분들은 방송을 키자마자 꺼지, 컴퓨터가 꺼져버리거나 막 컴퓨터 다운되고 막 그런 거지. 컴퓨터 폭발, 폭발해버리고 막 그러는 거지. 그래서 이제 방송을 못해. 그러버리는 거지. <laughs> 나는 이제 방송, 방송을 키고 컴퓨터가, 컴퓨터가 이제 튕겨버리는 걸 보여주는 방송. 지금 와일즈의 그 실태. 이 최적화, 최적화의 실태. 근데 저걸 수도 있겠다. 이거 하면서 씨피유 그 뭐 건드리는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 내가 지금 저거 뭐지? 프레임 제한 limit 풀어놓고 하고 있거든? 프레임 제한 걸어놓고 한번 해볼게. 그럼 안 튕길 수도 있어. 얘네들이 자기네들 야 우리들 그 정도 아니니까 씨피유 저거 막 쓰면 안 된다 이러더라. 그러니까 씨피유 사용률 더 높아졌나봐. 안 그래도 씨피유 사용률 그거 한번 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나 원래 칠십에서 팔십 이상 안 올라가거든? 오늘, 오늘 구십 찍더라고? 그래서 이 새끼 뭐지? 갑자기 왜 구십을 찍지? 그러니까 이제 방송 키, 방송을 키니까 튕기는 거야. 대충 알겠어 이제. 사이즈가 나왔어. 아니 씨피유 사용률 왜 더 높, 왜 더 높아지냐? 프레임 레이트 그거 걸어놔야겠는데? 안 걸고 하니까 안 되겠어. 그래서 튕기는 걸 수도 있어.
그리고 왜 게임을 이거 최적화 다 하고서 껐는데 왜 튕기냐고. 최적화를 다 했는데 또 하고 있어. 아, 했던 거 또 하는 거 존나 싫어하거든요. <laughs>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했던 거 또 하는 거. 두 번, 두 번 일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 지금 이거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 게임이, 게임이 나의 인내심을 테스트하는데? 토쿠다가 옆에 있었으면 진짜 개패긴 했음. 그 옆에 토, 토쿠다 있었으면은 바로 그냥 밀대, 밀대, 밀대 가지고 존나 팼을 거야. 그 밀대로 맞으면은 멍은 안 드는데 존나 아프거든요. 그 밀대, 그 피자 밀대 같은 거 있어. 피자 밀대 쓰는 밀대 있는데 그걸로 때리면은 멍은 안 드는데 존나 아파요. 그렇지. 밀가루 미는 밀대. 음, 그걸로 맞으면은 멍은 안 드는데 어, 반, 어, 왜 토쿠다를 깜? 그냥 <laughs> 토쿠다가 책임자잖아. 윗선을 왜 까? 윗선은 돈 주는 애들이지. 걔네는 돈, 걔네는 돈 주고 토쿠다 썼으니까 윗선을 까면 안 되지. 그분들은 돈 주신, 돈, 돈 내는 분들이신데, 어? 월급 주는 놈이 문제라고요? 아닙니다. 돈 받고 일 못하는 놈이 문제예요. 내가, 내가 사장이라서 그래. 나는 문제 없어. <laughs> 나는 문제 없어. 사장들은 원래 문제 없어. 월급 받고 일 못하는 놈이 문제인 거야. 아니 왜 돈을 받는데 그거밖에 일을 못하냐고. <laughs> 돈 받았으면 열심히 해야지. 참치, 아, 토쿠다 퇴사기한 육십 일? 안 쳐. 아이, 토쿠다 퇴사 안 해. 지금 철밥그릇이야. 야스노리, 스즈키 걔네들도 잘려서 나간 거 아니야. 걔네들 스카우트 해가지고 돈 받고 나갔어. 응? 야스노리랑 스즈키 걔네들도, 응? 야스노리 상도 지금 잘렸다 어쨌다 하는데 걔네들 다 돈 받고 스카우트해서 갔어요. 지금 몬스터헌터 자체 프로듀서, 프로듀싱 하던 고인물들이 지금 다 빠졌어. 토쿠다는 이제 약간 시-, 그 몬스터헌터 개발진 고인물들 이제 물갈이 되고 나서 새로운 그런 느낌으로 는 거지. 그리고 뭐 츠, 츠지모토 상은 어차피 얼굴 마담이니까. 이거 한번 껐다 킬게. 또 로딩창 그 이거, 이거 로딩하고 있는 거 꼬, 꼬라지 보면은 오늘 나 오늘 이거 끄고 롤체 할 거야. <laughs> 바로 롤체 하러 가.
개쓰레기 게임 하고서 바로 끄고 노-, 롤체하러 가서 롤체에서 팔 등 받고 개쓰레기 게임 또 하겠지. 아, 근데 요즘 롤체도 좀 개쓰레기 게임이긴 해요. 롤체 지금 너무 메타가 그 갱플랭크 one tool meta야. 그냥 어떤 새끼든지 갱플랭크 삼성 띄우는 새끼가 일 등이야. 한번 껐다 킬게. 요청 상황에 따른, 잠깐만, 여기 옵션에서 이거 끄자. 어, 이거 끄자. 프레임 레이트 무제한 꺼야겠어. 이거 무제한 키면은 씨피유, 씨피유가 그냥 막 존나 열심히 일해가지고 껐다 꺼가지고 꺼야겠어. 육십 프레임 고정해놓을게요. 껐다 키자. 로딩창 두 번 보는 거 나 진짜 용서 못해 이제. 로딩창 두 번은 용심, 용서가 안 돼. 아니, 담별님 알슈 잘 나와? 나는 타마미츠네만 나오던데? 나 진짜 타마미츠네가 엄청 많이 나와. <laughs> 내, 내 호석회 거의 다 타마미츠네임. 알슈는 거의 없던데? 고오마가라 타마미츠네 이것만 나와 지금 나. 그리고 낙, 그 낙지는, 낙지는 맨날 나와도 별 네 개짜리만 나와가지고. 빅모 기상이변 아침으로 하고 수식하라고? 그거 뭐 나와요? 그게 잘, 아, 알슈베르도가 잘 나와 그러면? 오, 또 이런 꿀팁을. 그러면은 좋은 퀘스트 만들어서 가지고, 가지고 와주시겠지? <laughs> 꿀팁을 주는 사람이 좋은 퀘를 갖다 주겠지? 난 그럼 방송을 켜야겠다. 어떤데? <laughs> 내가 가게에서 쉬는 시간에 좀 해놓을게. 가보자. 방송 키고, 내가 물론 지금 방송을 아홉 시에 켰거든요? 방송 키고 한 시간 동안 게임 설정만 했어. 레전드. 한 시간이면은 지금 어? 어? 한 시간이면 뭐 할 수 있어? 한 시간이면 롤체 두 판. 팔 등 두 번 받고 마이너스 사십팔 점. 아, 마이너스 팔십이 점. <laughs> 바로 강등. 눈물을 흘리며 개같은 게임 하겠지?
예, 아는 분도 롤체 되게 열심히 하시고 하고 계신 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냥 자기가 아무리 짱구를 굴려도 갱플랭크를 이길 수가 없는 거야. 어떤 덱을 해도 갱플랭크를 못 이기는 거야. 그래가지고 잠깐 접었어. 갱플랭크 덱 너프 먹을 때까지 접는데. 자기가 아무리 짱구를 굴려도 갱플을 못 이겨서 접는데. 이길 수 없으면 합류해야 되는데 합류하기 싫대. 나도 그렇거든요. 나도 이길 수 없어서 합류해봤거든. 합류하자마자 일 등 찍었어. 그래가지고 와 진짜 개사기네. 이거나 계속 할까 하다가 세 판 연속 갱플랭크만 하니까 질리더라고. 그래서 접었어. 갱플랭크 패치되고 나면은 좀 열심히 해봐야지. 세 판 연속 갱, 갱플 하는 거 좀 그래. 삼 연 갱은 좀 그렇잖아. 갱갱갱은 좀. 자, 님들 나의 테스트에 와주겠어? <laughs> 내 퀘스트에 들어와 보겠어? 다시 올렸어. 진짜 이번에 튕기잖아? 이번에 튕기면은 바로 롤체 킴. 이러다가 나 슈퍼바이브 그냥 존나 열심히 해서 슈퍼바이브 스트리머 할 거야 그냥. 나 이번에 또 튕기면은 슈퍼바이브 킨다. 슈퍼바이브에서 럼블 할 거야. 계열받아 그냥. 게임이, 게임, 게임이 돌아가야 게임을 하지요. <laughs> 게임이 돌아가야 게임을 하지. 슈댕 게임이 되질 않어. 아, 모니터도 사야 되는데. 아, 씨, 모니터 언제 사냐? 그리고 이 모니터 쓰던 것도 누구 주고 싶은데. 내가 쓰던 컴퓨터 한 대는 그 전에 쓰던 컴퓨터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다른 친구한테 싸게 줬습니다. 싸게. 싸게 싸게 줬어요. 어? 바로 튕기네.